오늘은 식목주간을 맞이하여 조림왕 임종국 선생님이 임종국 선생님의 생애와 그가 평생에 걸쳐 가꾼 전남 장성 축령산의 편백나무 숲에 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공으로 조림된 숲으로는 전남 장성군 축령산의 편백나무 숲이 첫손에 꼽힐만 합니다. 춘원 임종국 선생이 평생을 바쳐 조림한 숲입니다. 임종국 선생은 천구백십오 년 전라북도 순창군 복흥면에서 출생하셨습니다. 순창중학교 삼 학년 중퇴 후 집안의 농사일을 돕다가 이십오 세 되던 해 천구백사십 년 전남 장성군 장재마을로 이주하셨습니다. 그는 양잠과 특용작물 재배로 큰 재산을 일구셨습니다. 춘원 선생은 전남 장성군 덕진리에 있는 인촌 김성수 선생님 소유의 삼나무, 편백나무 숲을 보고 숲의 매력에 빠졌습니다. 그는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조림사업에 몰두하여 자기 소유의 임야 일 헥타에 삼나무 오천 주를 시험 조림하여 성공하였습니다. 그는 장성군 축령산 일대에 백 헥타의 임야를 매입하고 편백과 삼나무를 조림하였습니다. 그 당시로는 엄청난 투자였습니다. 그가 젊었을 때 번 돈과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을 몽땅 투자하여 조림에만 전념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극심한 가뭄이 들자 많은 인건비를 들여 노동력을 고용하여 조림한 나무 한 그루 한 그루마다 관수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도의 가뭄은 정말 대단하였습니다. 예년에는 남부지방에 유월 이십일경에 시작되는 장마가 칠월 초에 시작하여 칠월 중순에 겨우 모내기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산에 물 주는 것은, 산에 있는 나무에게 물 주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엄청난 가뭄이 천구백육십팔 년에 있었습니다. 그의 조림지는 척박한 땅이었으므로 그는 많은 사재를 들여 축분과 인분을 구입하여 나무 한 그루마다 구멍을 파고 거름을 주었습니다. 하늘이 감동할 만큼 우직하게 정성을 들여 숲을 가꾸어 나갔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이십 년간 이백사십 헥타에 이백오십만 그루의 인공조림 숲을 가꾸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공로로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오일육 민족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조림사업에 투입한 부채를 더 이상 상환할 수 없어 부도를 당했습니다. 그가 조성한 거대한 숲이 사채업자와 채권업, 채권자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 년 뇌졸중으로 쓰러진 후 칠 년간 투병한 다음에 결국 사망하셨습니다. 그는 그가 조성한 축령산 편백나무 숲에서 수목장으로 장례를 치르고 그곳에서 영원히 잠들어 계십니다. 그는 이천일 년에 <clears throat> 국립수목원 숲의 명예의 전당에 헌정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산림청은 국가 예산으로 그가 조성한 장성 축령산의 편백나무 숲을 매입하여 한국산림복지진흥원 국립장성숲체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편백나무는 측백나무과에 속하는 상록 침엽수입니다. 원산지는 일본으로 우리나라 남부지방에서도 잘 자랍니다. 편백나무는 종자번식, 실생묘를 이용한 종자번식과 삽목으로도 번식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장성 축령, 축령산 편백숲이 인공조림숲으로 가장 유명합니다. 제주도에는 곳곳에 자생하는 편백나무 숲이 있습니다. 전남 장흥군, 고흥군, 담양군, 경북 문경시, 충북 영동군에도 편백나무 숲이 있습니다. 또 부산시에도, 울산시에도, 경남 통영시에도, 남해군에도 편백나무 숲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남부지방의 도처에 편백나무 숲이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편백나무는 재질이 곱고 단단하여 최고급 건축자재, 내장재, 가구 재료, 실내 인테리어 재목, 목공예 재료, 어린이 놀이기구, 주방기구인 도마 등에 많이 쓰입니다. 목욕탕에 히노키탕이라고 있는데 히노키탕은 편백나무로 만든 욕조입니다. 일본어로 히노는 백, 끼는 목, 그러니까 백목탕이죠. 히노키탕은 한문으로 쓰면 백목탕인데 그 백이 편백나무 백자입니다. 음. 그래서 히노키탕은 편백나무로 만든 목욕시설인데, 예, 아주 향내가 좋고 그 아주 피부에 굉장히 좋은 그런 목, 목욕탕으로 알려져 있죠. 음. 편백나무 수액으로는 화장품, 천연 방향오일, 아토마, 아토피 치료제, 기타 천연 염료를 만듭니다. 편백나무는 천연 항균 물질인 피톤치드를 내뿜어 피부 미용과 스트레스 완화, 불면증 개선, 혈액 개선 효과, 탈취 효과, 새집 증후군 감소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성 숲체원에서는, 숲체원에서는 치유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성 축령산 치유센터에서 많은 암 환자 및 장기 질환자가 완치되었으며 지금도 치료를 위해 장기 체류 중, 체류 중인 각종 만성 질환자가 많이 있습니다. 편백나무의 꽃가루는 알레르기 증상을 유발하고 천식, 눈물, 코 가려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편백나무는 우리 일상생활에 많은 이로움을 주는 나무로 잘 가꾸어야, 가꾸어야 할 그런 수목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꼭 가보아야, 가보아야 할 명승지의 하나로 손꼽히는 곳이 장성 충령, 축령산 편백나무 숲입니다. 관광만 할 것이 아니라 춘원 임종국 선생님의 숭고한 뜻을 배우고 와야 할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임종국 선생님과 편백나무 숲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